카메라 찍고 있었네. 책을 하나 읽고 있는데 우선 석가모니에 관한 책을 읽고 있어요. 제가 종교를 가지고 있지 않고 무교인데 제가 얼마 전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욕심이 크게 없었거든요, 제가. 그러면서 딱 무소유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불교에 대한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. 석가모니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이다 라고 해서 석가모니를 공부하고 있고요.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것 중에 아홉 빛깔의 사슴이라는 게 있거든요. 이렇게 너무 예쁜 사슴이 하나 있는데 한 분이 딱 발견을 해요. 약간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이런 게 좀 많이 재미있더라고요. 왜 웃으세요? 너무 많이 웃으시는 거예요. 카메라 계속 떨려요.
자, 빅 이벤트.
자, 이제 준한 씨
네.
준한이가 원했던 게 있죠.
공개해 주시죠.
이건 본인 입으로 말하셔야 됩니다.
자, 이거는 제가 말할게요. 새로운 경험은 언제나 너무 궁금해서 하고 싶었고요. 이거 지금 아니면 못 해봤고 지금까지 한 번도 못 해봤고 너무 하고 싶었어요. 바로 케이크를 얼굴에 빡 하는 겁니다.
소원이었죠.
제 소원이었어요.
대단해.
이게 제가 아는 DJ 중에 그분 공연마다 자기 생일입니다 하고 가져오는 분들에게 케이크를 던져주는 그 분이 한 분 계세요.
와우.
그거를 보고 저도 한번 맞아보고 싶었어요.
이거를 그렇다고 이렇게 접시로 이렇게 하면 좀 그렇잖아요.
네.
과격하잖아요.
아니, 어?
제가 손으로 잡을게요.
와야 손으로 던져.
자,
아니, 잠깐만.
제 차 말씀드릴게요.
그렇지, 그렇지.
이거는 100% 준한이가
네. 저희
진정해.
일어나 주시겠어요?
그러니까 준한이 안 다치기만 해줘.
아유, 안 다쳐.
살살.
100% 준한이가 원했던.
그러니까 이거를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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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저희 동의를 받고
준아 이거를 팍 원해 아니면 살짝 이렇게 이렇게 원해?
그냥 문질문질 해줘.
난 문질문질 할 거야.
문질문질.
그러니까
아프잖아요, 케이크.
자, 가만,
탁 하고 딱 이렇게 해줘.
자, 솔직히 손을 뒤로 잡아주실 수 있어요, 이게?
가만. 이.
자, 기를 모아.
저희 동의를 받고 하는 겁니다.
자, 행복하지 지금?
제가 하고 싶어서 행복해요. 저희 소원을 하나 이루는 거야.
되게 행복하지? 여러분, 준한이가 하고 싶다고 했어요.
와 진짜 긴장돼.
여러분, 그러면 준아 생일 축하해 하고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준한아 생일 축하해!
맛있겠다. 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.
야, 어떡해. 저 이모네 강아지가 사료를 너무 맛있게 먹길래 궁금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그냥 아무 맛도 안 났어요.
오,
무맛이에요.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.
맞아요. 저도 먹어봤는데 무맛이었습니다.
예, 사실 그럴 수 있습니다.
이런 공감대가.
저도 안 먹어봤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 예.
이거 호기심 있으면 못 참거든요.
아, 그러니까 궁금하잖아요.
맞아요, 궁금하잖아요.
가보고 싶은 데 있어요, 혹시 준한 씨? 어디 뭐 나라 지역이나 지역이 좀 구체적이면 좋겠다.
네. 아, 지역?
준하이 되게 특이한 거 좋아할 것 같아.
그러니까.
막 밀림 정글 이런 데 좋아할 것 같아.
오!
아, 근데 그건 솔직히 근데 그건
어 맞지 맞지. 약간 모험 모험.
나 생각났어. 버뮤다 삼각지대.
아, 근데 솔직히 나 그거 너무
겁나 궁금해.
너무 일반적이잖아.
너무 무서운데 너무 궁금해.
겁나 궁금해. 너무 궁금해.
일반적이지 않아. 어.
아!
근데.